Hello 러비티!
둘, 셋!
Get closer! 안녕하세요, 크래비티입니다.
후! 네, 오늘 우리 러비티는 뭐가 궁금할까?
우리 정모요. 그게 궁금했어요. 어, 그럼 바로 질문 열어보면 되죠. 형준 씨.
네, 우연일치로 정해진 크래비티 룸메즈들 정말 복불복으로 정해진 건데 어떻게 다들 잘 맞나요? 라고 하십니다.
오, 잘 맞습니다, 저는.
어때요? 일단 저희 설명부터 해볼까요? 초콜릿방, 원진, 앨런, 정모, 아이스크림방, 우빈, 미니, 성민, 케이크방,
네.
어,
세림, 형준, 태영.
음.
초콜릿방부터 한번 소개를 해서 봅시다. 이, 이참에 이제 딱 룸메 아, 이런 거 좀.
아, 이게 그렇게 하자. 살짝 자, 뭔가 우리 방은 이제 이게 장점이다.
음.
아.
그리고 이거는 단점이다. 진짜 이런 거.
아, 살짝 장점 단점으로.
네.
나 있어, 우리.
약간 방 파듯이, 약간 부동산 하는 것처럼.
어.
오.
한번 소개해 줍시다.
좋다, 좋다.
오케이.
어떻게 이, 이 순서대로 할까요?
그럼 초콜릿
초콜릿빵.
초콜릿빵 먼저.
네, 먼저 해보겠습니다. 우선 제 생각을 한번 말해볼게요. 우리 초콜릿빵 시민 여러분.
Yes.
저희 초콜릿빵은 세 명이 거주를 하고 있는데 세 명 다 각자의 방 스타일과 색깔을 갖고 있습니다.
아, 각자 침대 안에.
네.
맞아요.
아, 그렇네.
앨런 형은 앨런 형만의 이렇게 공간이 따로 있고, 원진이는 위에 이제 뭐 자기만의 놀이방 이제 뭐 티비도 있고 되게 잘 꾸며놨어요.
노, 놀이방이에요, 놀이방.
<laughs> 그리고 제 방은 또 제 침대는 또 제가 잘 쉴 수 있게 잘 꾸며놨기 때문에 각자의 특색에 맞춰서 되게 색깔이 선명한 방입니다.
음, 거긴 또 이글루 아니에요?
음.
이글루.
아, 그 거기
이글루? 아니, 아니
어.
거기는
작, 작년에는 그랬는데
아이,
작년엔 이글루였.
올해는 약간 그거 틀면 냄새 나더라고요.
맞아요.
아, 아,
아,
아, 잘, 잘 닦아야 돼요.
에어컨에.
씻어야 돼.
맞아.
그거 한번 해야겠네.
맞습니다.
근데 뭐 거의 뭐 정모 형이랑 앨런 형의 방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원진 그래도 요즘 가 많이 자요.
아, 근데 근데 요즘 원진이가 자주 거주합니다.
예.
자주
어,
어.
거주하더라고요.
그, 그 방의 단점.
단점. 하, 단점?
또 봐요.
아, 단점은 방이 작습니다.
아.
어.
아,
정모, 정모가 짐 너무 많아요.
아.
아.
아, 근데 제 짐이 원진이 거랑 섞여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어 이거는 이제 살짝 있었으면 좋겠는 거, 살짝 뭐 바꿨으면 좋겠는 거, 있었으면 좋겠는 거 그런 거 있나요? 원하는 거 방에.
공간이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아, 맞아요, 맞아요. 침대가 세 개가 들어가다 보니까.
네, 아무래도.
이제 짐이 많은데 이제 살짝
어쩔 수 없이.
맞아요.
좁으니까 그쵸. 그럼 넘어가 볼까요? 아이스크림 방.
아, 저희 방은 일단 어두워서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방 빛이 안 들어와요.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커튼을 잘 쳐놔서 이제 밤에 잠을 아주 편하게 잘 수
네.
음.
있더라.
아니, 얼마 전에 자는데 알람이 계속 울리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끄겠지? 끌 거야. 어, 이러고 있었는데 계속 안 끄더라고요.
아, 우빈이?
그래서 네, 그래서 우빈이 형이 여기까지 나왔는데 그때 딱 알람이 꺼져가지고 그랬어요.
아니, 이 형 좀 특이해요. 내가 어제 잠을 깨울 때 하면 깨요.
우빈이 형.
근데 이제 알람이 막 딴따다다단 이렇게 울리는데 안 깨.
아니, 아니,
딴따다단딴
적응이 거 아니야, 적응.
알람을 제가 진짜 못 들어요. 그래서 저번에 성민이가 너가 그때 한 번 내가 성민이 그러니까 내 여- 귀 옆에서 알람이 울리고 있는데 내가 계속 못 듣고 자다가 저기 저쪽 침대 성민이 침대에서 성민이가 나를 이렇게 부른 거야.
우리, 어.
우빈이 형 이렇게 부른 거야. 근데 내가 그걸 듣고 깨가지고 어? 왜 부르지? 근데 알람이 옆에서 울리고 있는 거야.
진짜 못 듣는 것 같아.
진짜 어 그래서 바로 끄, 꺼졌어요.
너무 신기해.
그게 그게 알람이 계속 똑같은 소리로 들으면은 이게 적응을 하거든요. 그래서 알람 못 듣는 못 듣는 약간 익숙해지면은 딴 걸로 바꿔야 돼요.
음, 맞아.
어, 그래야겠다.
음, 어.
내 거 내 거 추천해줄게, 내 알람.
딴 걸로 바꾸면 돼요. 노래 소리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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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닌 것 같아.
왜 정말 알람 소리 뭐야?
아, 맞다. 우리 방의 단점 정모 알람.
정말 정말 알람 소리 뭐예요?
뭔데?
내 알람 중독성 있어.
아니 진짜 그거 듣고 계속 머릿속에 맴돌아요.
야, 우리
그거 아니야? 일어나라 어느 내 친구야. 그거 맞지?
맞아.
뭐야 그게?
야, 우리 방 우리 방 알람은 강아지 꿈꾼다니까.
아니야, 우리 방 우리 방 알람은 한쪽에서
<laughs> 맞아.
아, 진짜 좀 이상해 알람이.
외계인.
아니
한 명 귀신 소리 나고 한 명은 월 월 월 월
아니 근데 그 강아지 소리가 큰 소리도 아니야. 되게 작은 거 알지?
되게 작아요. 저 진짜 멀리서 그냥.
꿈에서 강아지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그거 그거 엄청 큰 소리인데 형준이가 자꾸 이렇게 뭐라 하니까 좀 줄였어요 제가 보니까. 그쵸?
아니요?
아니군요.
나도 시끄러워가지고 내가 줄였어.
근데 문제는 내가 이 층인데 나만 깨고 밑에 일 층 두 명이 안 깨는 거예요.
어, 맞아.
아, 저 근데 그 일 층에 있는 사람 깨야 되거든요 사실.
야, 근데 요즘 괜찮지 않니, 태영아?
어. 요즘엔 내가 그냥 일찍 일어나서 나가지.
아니 근데 그게 십오 분만 참으면 돼요.
<laughs>
십오 분.
진짜 십오 분, 십오 분 지나서 알아서 꺼, 꺼져요.
반복구까지.
아,
어, 십오 분이나.
이게 아 맞아. 이게 내가 어, 어, 어떻게 알게 됐냐면
십오 분이나요?
어.
<laughs> 연생 때 우빈이가 너무 안 끄니까 제가 한번
알람 안 꺼가지고. 네.
체크했어요?
어, 한, 아, 한번 어, 그래.
어디 한번 끝까지 해봐라 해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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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한 아홉 시에 울리더라고요. 어, 아홉 시에 울리기 시작하고 그다음 아홉 시 십오 분에 꺼졌어요.
어.
아, 그 정도까지 못 일어난 거야?
그것도 형 제가 설정해 놓은 거예요. 십오 분 뒤에 꺼지는 걸로.
아 진짜?
어,
네. 그때 형이 너무 싫어했었어.
그러면 오 분으로 해주지 왜 십오 분으로 했어?
그니까.
오 분으로 하면 내가 들을 확률이 없잖아.
오 분으로 했어요.
아니 그냥도 들을
아,
야, 그래도 오 분 안에
확률 없어.
애초에 들을 확률 없잖아.
듣고 깨야 되는 거 아니야?
십오 분이 제일 긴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계속 울리는 것도 있어.
아, 근데 생각해보면 십오 분 했는데 안 깬 거 아니야, 그러면?
음,
맞아.
그러면
그러니까.
형도 잠을 좀 일찍 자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음.
그러면은 그 아이스크림 방의 장점, 장점, 장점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 장점 말해라, 장점.
장점.
장점 이거 빼고
이건 단점.
어두워서
아,
그냥
어두워서 좋더라.
어두워 좋다고.
그
아, 뭔가 아늑해, 여기 방.
아니 우리는 잠버릇이 없어. 코 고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아,
안 돼.
아 맞아.
내가
우리는 잠을 셋 다 정말 조용하게 자고. 아 근데 나 단점 있다.
단점이 있어.
제가 잠을 좀 늦게 자는 편이잖아요.
네.
그래서 나는 저녁에 방에 못 들어가.
아, 깰까봐.
왜냐면 방에 들어가면 애들이 깨고 다 자고 있어서 나는 내 침대에 잘 못 있어. 내가 안 자는 시간에.
근데 되게 조용히 있더라고요.
음.
노이즈 캔슬링 하고
아,
그래 탄산수 소리 푹 나던데 맨날.
계셔요.
그래서
<laughs>
아, 그 시끄럽대요, 시끄럽대요.
그러니까 제가 물을 많이 마시니까 내가 탄산수를 많이 좋아해서 탄산수를 많이 마시는데 항상 이제 아 자야겠다 이제 좀 누워서 영상 좀 보다 자야지 하고 항상 탄산수 하나를 이렇게 들고 들어가거든요.
네.
그래서 영상 보다가 <laughs> 이제 눈치가 보여. 탄 목이 말라서 먹고 싶은데 애들이 너 자는데 깰까 봐 어, 이렇게 아, 애들 진짜 예민해.
아, 그 소리에도 깨요.
그래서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라 열 때 항상 어떻게 열냐면 그냥 보통 치, 치 이렇게 열잖아.
네.
그게 아니라
맞아, 진짜.
아, 그래도 들려.
조금만 열어가지고 탄산 다 빠지게.
이게 다
어, 진짜 조금만 열어서 김을 다 빼.
배려심이 좋네요.
예, 그 다음에 착 이렇게 열면은 소리가 안 나거든요.
음.
맨날 그렇게 탄산수를 혼자 마시고 막.
아.
맞아, 우리는 보통 성민이가 제일 먼저 자서 둘이 살짝 안 깨게 하려고 되게 좀 조용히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요. 어. 맞아요.
네.
근데 우리 방도 정모가 진짜 예민하더라고요.
어.
뭔지 알지?
엄청 잘 깨.
그 우리 방 들어가면 자고 있는지 자는 척 하는지 모르겠는데 맨날 뒤척대요.
<laughs>
아, 정모 형 침대, 정모 형 침대
깨.
엄청 잘 깨, 엄청 잘
그거예요. 그 거울이 정모 형 침대를 비추잖아요.
네.
그 가위 눌려요 그러면.
아 맞아. 막 악몽 꿔.
아 무서워.
나 그때 한번 꿨다니까. 그래서 정모 형 침대에서 안 자잖아.
나는 한 번도 <laughs> 안 꿨어.
기가 세군요.
아니 근데 아니 근데 그 거울은 딱 내 거랑 정모 침대 사이야.
아, 그렇네.
아.
어.
아, 근데 깨는 게 그 복도 불이 켜져 있잖아요.
음.
문 열면은 소리도 들리는데 그 복도 불이 일직선으로 나한테 와요.
문 여는 소리가 아니라
아 그 불 꺼져 있어도 뒤척대던데.
<laughs> 자, 자, 이제 이렇게 말하면 끝도 없어요.
저희 케이크방- 케이크방 얘기도 해- 좀 들어주세요.
네.
일단 저희 방은 장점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넓잖아 일단.
네, 일단 넓고, 화장실도 있고.
넓고 화장실.
일단 여기는 단점이 없어.
진짜 부럽다.
단점이요?
아니, 네, 단점이 있어.
단점 있어요.
뭐야?
일단 우리는 여름에 에어컨을 못 켜요.
아,
아, 근데 우리 방도 그래. 나도 진짜 추운 거 진짜 싫어하는데 난 너는 배려해 주는 거야, 진짜.
바꾸, 둘이 바꾸면 안 되냐?
고마워요.
야 둘이 바꿔라.
이러면, 아니, 근데-
진짜 진짜 그러고 싶다.
아니 근데 형 춥다는데 왜 이불도 안 덮고 그렇게 <laughs> 이불도 안 덮고 이렇게 <laughs> 자고 있으세요?
이렇게 새우잠 자던데 이불 안 덮고.
내로남불합니다.
아, 나는
내로남불.
아, 근데요 최근에 좀 덥긴 했잖아요.
내로남불인가 아 맞아. 최근에 좀 더워서 내가
음.
근데 나는 냉방병도 있는데 더위라서 안 느끼긴 해요. 지금도 더운지 모르겠어.
맞아, 맞아. 그래서 요즘 너무 더워가지고 최근에 너무 더워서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에어컨 틀 수 없으니까 잠을 엄청 설쳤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문을 열었는데 원래 이거 그 방문만 조금 열어놓으면 그래 조금 바, 바람이 들어와서 괜찮거든요. 근데 그날 밖에 문이 열려 있던 거예요. 그래서 나 때문에 모기가 들어왔었어, 태영이가.
아.
그래서 태영이가 모, 모기 때문에 잠을 못 자더라. 그래서 미안해가지고 아, 어떡하지? 나 때문에 모, 태영이가 모, 잠을 못 자네 하고 문을 닫았어요. 문을 네. 닫고 있었는데 태영이가 모기 때문에 잠이 깼다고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태영아, 네, 그래서 태영아 나 안 잘 거야?
아 그렇게 된 거였어요. 에어컨 좀 에어컨 좀 켜도 돼?
이러고 에어컨 좀 켤게 이러고 에어컨 켜고 진짜 바로 꿀잠 잤어요.
형,
근데 태영이가 바로 에어컨 미치긴 하더라.
어, 바로 에어컨 밑인데 그 에어컨 좀 바람 쐬면은 막 아파요 내가 몸이.
맞아, 바로 미치였어요.
이렇게 바꿔.
음.
음,
형 모기를 한 마리씩 키워요.
바꾸면 되지.
그리고 이제 태형이 침대에다 푸는 거야.
큰 그림이네.
진짜.
아 아니 그때 모기 때문에 잠을 깨가지고 결국 잡았는데 이제 아 한 삼십 분 동안 모기랑 싸웠거든요.
계속 싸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싸운 다음에 아 잠 다 깨버렸다 해서 그때 한 다섯 시인가 네 시인가 그래가지고 그냥 일어나서 거실에 가서 뭐 컴퓨터나 해야겠다 하고 거실 갔는데 이때 그때 세림이 형 갑자기 어 태형 태형아 에어컨 좀 켜도 돼? 그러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어 형, 켜도 돼요 켜도 돼요 해가지고 나갔는데 이제 그 다음에 형준이 형이 들어가서 잔 다음에 이제 제가 한 집에 들어갔 방에 들어갔을 때 형준이 형이 하는 말이 어, 어, 야, 태형아 에어컨 누가 켰어?
어, 맞아.
너무 추운데?
아니, 그날 제가 그날 너무 더운 게 심해가지고 원래는
<laughs> 네, 그때 진짜 그 묶었던 에어컨 그냥 다 틀었나 봐요.
그러니까 어 맞아요.
진짜. 엄청 세게 틀었어.
원래는 에어컨을 한 이십삼 도 막 그 정도로 틀어놓으면 선선하고 좋거든요. 근데 그날 너무 더워서 이게 뭔가 저도 잠을 계속 못 자니까 아, 이건 진짜 켜야겠다고 그냥 완전 켜놓은 거예요.
음.
십팔 도랑 켜놨을 거예요.
아, 십팔 도로.
그래서 형준이랑 웃긴 게 저도 너무 추워가지고 형준이랑 저랑 이 한 이불 갖고 막, 막, 막 이러고 한 이불 갖고 우리 막 어 그랬었어.
진짜.
어.
추워가지고.
그래서 아, 막 이제 뭐 할 거 다 하고 잠깐 방에 들어왔는데 형준이 막 깨가지고 태형아 너무 추워. <laughs> 어, 에어컨 꺼줄게 하고 에어컨 꺼주고.
그러니까 아, 그날 내가 얘기했었는데 너무 추웠다고. <laughs> 누구한테
아.
아니, 아니 좀 그거네.
얘기했지?
치명적인 단점이네요. 이, 이 방에.
어, 맞아요. 다른 데는 좋은데 여름에는 살짝 에어컨을 못 켜는 게 살짝 단점입니다.
이러면 제가 거실에 나가서 잘 의향이 있습니다.
음.
근데 거실에 나가면 또 불이, 불이 다 켜져
모기 있으니.
아, 그니까.
있어가지고 한 세네 시까지 안 자잖아요 우리 멤버들.
아, 맞네.
그래서 이게 참
맞아요.
음.
그거 어떻게 뭐, 뭐 한번 합의점을 중간점을 찾아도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근데 있잖아. 룸에 다시 정하라고 하면 다들 이대로 할 거야?
음.
Oh my god.
음.
자, 자, <laughs> 자, 오늘 헬로 여비티는 여기까지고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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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nrise 꽉 잡아 가자 어디든지 다.